2024년 11월 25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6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지난주 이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반드시 너에게 한 약속을 지키겠다고 짐승을 갈라놓고 불이 그 사이로 지나가게 하면서 시각적으로도 확신시켜 주었습니다. 내가 반드시 약속을 지킬 것이고 못 지키면 진짜 내 손에 장을 짓는다, 그런 의미죠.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 그 정도 약속했으면 믿을 만도 할 텐데 역시 사람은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나이는 점점 들어가고 자식 하나 안 생기니까 불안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사라가 먼저 제안합니다. 자기에게 있는 그 여종 하갈이 있는데 그를 통해서 대를 잇게 하자라고 제안을 한 것이죠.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거절해야 마땅한데 부부 일심동체라고 그런지 아브라함도 이 사라의 올바르지 못한 지혜를 받아들입니다. 우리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방금 전에 은혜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감격을 받아가지고 막 성령 충만했거든요. 근데 희한하게도 교회 문을 나서게 되면 전부 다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예전에 잘못된 습관대로 행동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깨끗하게 다 씻겨놨는데 다시 이렇게 돼지 우리에서 뒹구는 것과 똑같습니다. 결국에 이제 임신한 그 하갈은 적반하장으로 자기 주인인 사라를 이렇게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 집안의 아들을 임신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막 선을 넘어버리고 이 겁을 상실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인간적인 방법으로 했을 때 그 결과 보십시오. 종은 주인을 무시하고 또 이제 사라가 열받아가지고 남편을 또 괴롭혀가지고 이 여자가 나를 무시하는 것은 당신 때문이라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요, 어쩔 수 없이 자기 자식이 임신한 그 하갈을 집에서 내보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과는 비참하게 끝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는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그러니까 농부가 직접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모 심고 또 물 대고 병충해도 잡아주고. 그러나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려야 되는 것도 농사에서는 필수죠. 모가 빨리 안 자란다고 급해서 이 모판에 모를 잡아당기게 되면 다 죽어버립니다. 이 병아리가 껍질을 깨고 나오는데 그게 안쓰러워가지고 빨리 나오게 하려고 사람이 가서 직접 깨주면은요, 그거 나온 후에 죽습니다. 왜냐하면 이 껍질을 깨면서 그 병아리는 이 목과 날개의 근육이 발달합니다. 이 과정은 병아리가 밖에서 살기 위한 이 체력을 기르는 정말 중요한 훈련이거든요. 그 다음에 폐호흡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껍질 안에 있을 때 이제 껍질 밖으로 이렇게 나오는 동안에 병아리가 이제 폐로 호흡하는 그런 방식에 적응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 껍질을 조금씩 깨면서 호흡 훈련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병아리가 나오는 것이 아무리 느려도 기다려줘야 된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기다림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고 또 이게 성숙해지기도 하고 단단해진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신앙은요, 절대 왕도가 없습니다. 왕이니까 별도의 편한 길을 원하지만 그런 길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산을 탄다면은요, 예를 들어서 한 걸음 한 걸음 남들처럼 똑같이 올라가야지만이 정상까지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편한 방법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성경의 그 위인들 보십시오. 지름길로 간 사람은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브라함도 보면 다 겪을 거 다 겪었어요. 고난 당할 거 다 당하고 나중에 그 100세에 난 이삭까지 이렇게 드리는 그런 과정도 겪게 됩니다. 그냥 믿음의 조상이 된 게 아니죠. 바울도 회심한 후에 바로 주의 종으로 쓰임받은 건 아닙니다. 회심한 후에 동족한테 박해를 심하게 받고 그런 후에 아라비아 광야로 피난을 갑니다. 그곳에서 3년간 머물게 되죠. 그러니까 이 광야 생활이라고 하는 그 기다림을 감당한 것입니다. 그런 후에 바울은요, 이런 생각했겠죠. 이 정도 했으니까 이제는 내가 쓰임받을 수 있겠지. 3년 동안 도를 닦았으니까 나 정도면 주님이 쓸 거야. 그런데 웬걸요, 예루살렘에서 복음 증거하다가 또 쫓겨갑니다. 그래서 다시 자기 고향으로 가게 되는데 이 바나바가 불러주기 전까지 약 10년 동안을 그곳에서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이게 바울이 볼 때는 기다림의 과정이 쓸데없는 과정, 아까운 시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주님이 쓰시기에 다듬어져 가는 그런 과정으로 주님은 생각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애벌레가 나비가 되려면 기다림의 과정이 필수지 않습니까? 애벌레가 이 고치 속에 들어가서 보통은 14일 정도 그곳에서 머문다고 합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은 애벌레의 정체성이 완전히 녹아서 없어지고 나비의 정체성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시기라고 하죠. 이렇게 애를 쓰고 힘을 쓴 후에 이게 나오게 되면 또 바로 이렇게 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날개에 묻은 액체가 있거든요. 이게 마르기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시간은요, 그냥 액체만 마르는 시간이 아니라고 하죠. 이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면 바로 그 날개에 혈액이 공급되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날개가 비로소 힘을 얻고 단단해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기도가 바로 응답이 안 되고 더디고 느릴지라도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기다림의 시간은요, 절대 허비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하는 시간이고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우리가 받을 준비를 하는 그런 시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저는 여러분이 아브라함처럼 인간적인 방법을 써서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인내를 잘 감당해서 여러분의 삶에 성령의 열매 주렁주렁 맺는 이런 복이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네. 때로는 삶 속에 고난의 밤이 와도 소망의 아침은 오리라. 눈물로 뿌려진 기도의 씨앗은 기쁨의 열매를 맺으리. 내 삶을 붙드신 주의 손 강하시니 폭풍이 와도 두려움 없네. 인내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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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하리. 소망의 아침은 반드시 곧 오리니. 인내하리, 인내하리, 믿음으로 인내하리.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하심이네.
인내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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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하리. 소망의 아침은 반드시 곧 오리니. 인내하리, 인내하리, 믿음으로 인내하리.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하심이네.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네. 때로는 삶 속에 고난의 밤이 와도 소망의 아침은 오리라. 소망의 아침은 오리라.